안녕하세요. 달구의 소소한 브이로그 오늘은 시작하기에 앞서서 이제 대면 팬싸 때 주헌이가 준등기랑 분철이 뭐냐고 물어봤다고 해서 물론 현장에서 다 설명을 해주셨겠지만 이렇게 주헌이가 보라고 브이로그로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해요. 일단 먼저 분철이 뭐냐, 저희가 예약 판매를 하잖아요. 예, 앨범이 나오면 예약 판매를 먼저 받습니다. 이제 초동을 위해서, 초동이 중요하기 때문에 예약 판매를 하는데 예약 판매를 구매하면 특전이 주어져요. 특전 포토카드가 주어지는데 이제 저희가 이거는 제가 다 아직 못 모아서 스타쉽 스퀘어 공식 홈페이지 특전 포토카드들이고요. 스타쉽 홈페이지 공식 특전, 그리고 뭐 위드 드라마, 서브케이, 사운드웨이브, 마이뮤직 스테이트 등등 이렇게 음반 판매처가 되게 많은데 판매처마다 예약 판매 특전 포토카드를 줘요. 그럼 이제 저희는 그거를 다 모아야겠죠? 근데 이걸 또 랜덤으로 줍니다. 대신에 6장을 사면, 저희 멤버가 6명이기 때문에 6장을 사면 중복 없이 준다고 해요. 그러면 이제 저희가 그 5군데에서 6장씩을 다 사면 30장을 앨범을 사야 되잖아요. 물론 결론적으로 저는 그 정도를 사긴 샀지만 이제 공식 포토카드를 각자 원하는 멤버 거를 갖기 위해서 6장을 다 사기에는 이제 부담스럽기 때문에 트위터에서 이렇게 분철이라는 걸 합니다. 이제 6장이 이렇게 6앨범을 6개를 사면 6장이 오겠죠? 그러면 이제 저는 주헌이랑 형원이께 갖고 싶고 이제 댕프, 햄프, 션프, 꽁프에게 앨범이랑 이 특전 포토카드를 같이 해서 보내줍니다. 이런 거를 분철이라고 해요. 근데 이렇게 보내줄 때, 이번에는 이거는 앨범이랑 같이 보내기 때문에 준등기는 안 되지만 포토카드만 보낼 때 보통 케이팝 팬들이 준등기라는 걸 많이 이용해요. 준등기는 뭐냐? 준등기예요. 등기는 저희가 서류 같은 거를 트래킹 가능한 번호를 부여받아서 보낼 때 주로 쓰고요. 이제 우편이 있잖아요. 우체통에 이렇게 넣으면 우체부님께서 그 우편함에 꽂아주시는 그거는 이제 트래킹이 안 되잖아요. 추적이 안 되는데 이 준등기라는 거는 그 사이죠. 우편처럼 똑같이 우체부님께서 우편함에 꽂아주시되 트래킹 번호가 있어서 어디까지 왔는지가 알 수가 있어요. 보통 제가 받을 때는 한 2박 3일, 3박 4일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 근데 이게 비용이 조금 택배나 이런 거에 비해서 저렴하다 보니까 이제 팬들이 많이 이용하는 거를 이제 준등기라고 해요. 그래서 이제 저도 준등기 깡을 많이 하기 때문에 오늘도 준등기 깡을 할 거거든요. 네, 이 정도로 설명을 주헌이가 꼭 이해했으면 좋겠네요. 네, 이제 정리하고 준등기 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준등기 뜯어볼게요. 네, 첫 번째는 주헌이 포카. 네, 주헌이 포토카드. 이게 뭐지? 키노. 제가 키노를 형원이 창균이를 뽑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창균이 포토카드를 꽁프랑 이제 교환을 했습니다. 준등기로. 너무 이쁘죠? 치통이라고 부르시던데. 네, 바로 다음 거를 까볼게요. 네, 이거는 아이고, 제가 구매한 스티커거든요. 트위터에서 스티커 판매하시는 분께 구매한 거고요. 형원이 거 2장이랑 주헌이 거 2장을 구매했습니다. 이렇게 하트로 되어 있어서 여기저기 붙이기 좋을 것 같아서 구매했어요. 너무 예쁜데요, 실제로 보니까. 네, 그리고 아, 이거는 제가 탑구할 top loader가 다 떨어져서 구매했어요. 공구로 구매를 했고 이게 좀 크기가 작다고 해서 기존 제가 쓰던 top loader는 너무 큰 것 같아가지고 이번엔 이걸로 구매를 해봤거든요. 저희 모네 포토카드가 잘 들어가는지 한번 넣어볼게요. 아, 완전 딱 맞게 들어가요. 이렇게 딱 맞게 들어가요. 너무 커서 큰 거는 이렇게 흔들리더라고요. 안에서 포토카드가. 그래서 저는 좀 변태 같을 수도 있는데 그게 좀 싫어가지고 딱 맞는 걸로 구매를 해봤어요. 근데 이제 꾸밀 공간이 좀 작아지긴 하겠죠? 근데 한번 써보고 괜찮으면 이걸로 추가 구매를 하고 아니면 뭐 다시 원래대로 돌아가던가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 아, 콜북이에요. 이거 트위터에서 콜북 제작 판매해주셔서 구매한 건데, 힝, 주헌이 이거 앞에 이렇게 들어가는 것까지 제작해서 판매를 해주셔가지고 이거는 1단 콜북이고요. 이제 저희 멤버들 이쁘죠? 잉, 너무 귀여워. 이게 특이한 게 무광이에요. 그래서 무광은 좀 흔치 않은데 너무 예쁘게 잘 나왔네요. 이렇게 안에 이렇게 중간에 속지도 있게 이렇게 제작이 됐어요. 새 거라서 아직 좀 그렇죠? 이렇게 포토카드를 넣어볼게요. 저희 공식 포토카드 크기가 아주 넉넉하게 잘 들어가는 바인더입니다. 너무 마음에 드는데요? 주헌이 너무 마음에 들어. 그리고 이거는 포장만 봐도 알 수 있어요. 제가 스친 분께 이벤트에 당첨이 돼가지고, 근데 스친 분께서 외국에 살고 계세요. 그래서 이제 이거는 외국에서 보내주시는데 이벤트로 보내주시는데 또 배송비가 너무 많이 드니까 트래킹 안 되는 걸로 보내주셨는데 오는데 한 진짜 3주 걸린 것 같아요. 제가 기억력이 안 좋아서 정확하진 않지만 그 정도 걸린 것 같고, 와, CD랑 여기 앞에 이렇게 편지도 조그맣게 써주셨어요. 뜯어보자면 뭐 이렇게 완전 많아. 봉투도 직접 만드신 것 같아요. 너무 예쁘다. 이 뒤에는 편지가 주헌이가 자필로 쓴 편지. 이게 미국 그거예요, 엽서. 그리고 이거는 기현이 이거 제가 없다고 했더니 보내주셨어요. 그리고 이제 포토카드 중복으로 있으시다고 해가지고 제가 없는 거 엄청 많이 챙겨주셨어요. 원래 이벤트에서는 아마 이게 지금 콜북 커버거든요? 그 바인더? 바인더도 지난번에 영상에 있는데 보내주셨는데 어우, 완전 많다. 또 다 다 슬리브에 끼워서 넣으셨어. 보내주셨어. 이거 이제 셔누 형, 그리고 이거 형원이 포카, 이거 셔누 형, 이거 꿍이, 꿍이. 아, 이것도 있다. 형원이랑 기안 이렇게 보내주셨고, 아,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제 콜북 바인더는 한국에서 배송으로 미리 보내주셨고요. 이거 스크랩 진짜 잘하시는 분이라 스크랩 고르라고 해주셔가지고 고른 거예요. 너무 예쁘죠? 와, 진짜 금손이십니다. 이거를 바로 껴볼게요. 저는 그냥 이번 앨범 자체를 저희 그 크기에 맞춰서 이렇게 잘라서 그냥 임시방편으로 넣었었는데 이 콜북도 보내주신 거예요. 여기 지금 이 바인더에는 저희 이번 앨범 One of a Kind 유닛 포카들이 다 들어가 있어요. 네, 여기다가 표지를 넣어주면 딱 맞는, 진짜 딱 맞는 사이즈로 좀 이렇게 찰떡같이. 대박이신 거는 여기 라운딩 처리까지, 와, 라운딩 처리까지 돼 있어요. 이렇게 앞에를 꽂았고 뒤에. 근데 이분은 진짜 스크랩 천재셔서 제가 진짜 존경합니다. 너무 잘하시고 금손이세요. 이거를 받게 된 거 정말 영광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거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진짜 영광이에요. 짜란 짜란. 아, 진짜 너무 예쁘다. 이것도 제가 이게 하나 더 있거든요. 이거는 제가 한 건데 나중에 이걸로 바꿔 껴야지. 바꿔 끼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제 마지막. 이거는 스타쉽에서 온 건 아니고요. 이 박스를 재활용해서 보내주셨어요. 딱 봐도 포장이 포토카드죠. 아, 꿀꿀이. 아, 진짜 제가 아까 앞에 설명드릴 때 말하려 했는데 20장 넘게 깠는데 주헌이 개인 포카는 딱 하나 나왔어요. 정말. 이러니까 내가 분철, 교환, 양도 안 할 수가 없잖아, 형원아. 그치? 너무 싫어하지 마. 너네가 안 오는 거잖아. 그래서 이제 트친 분께서 꿀꿀이 포카를 그냥 보내주셨어요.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이제 정리하고 포토카드 이제 바인더에 넣어보도록 할게요. 주헌이 포토카드 여기 바인더에 주헌이 포토카드 먼저 넣어줄게요. 네, 지금 이렇게 여기가 특전이고 앨범 버전 1, 2, 3, 4 이렇게 있고요. 이제 키노가 들어갑니다. 키노 포토카드를 넣어서 네, 이러고 이제 사운드웨이브 럭키 드로우가 오면 완성이에요. 그리고 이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여기가 이제 One of Kind 유닛 포카 모으는 곳인데요. 이렇게 비워놨어요. 주헌이랑 창균이 꿀꿀이들 오면 넣어주려고 비워놨었습니다.
네, 이렇게 넣어줬어요. 그리고 이제 이 포토카드는, 이 바인더는 이제 멤버들, 그러니까 주헌이 중복들이랑 멤버들 포토카드 모으는 곳인데요. 이제 셔누 형, 아, 여기는 셔누 형 4번 들어가는 자리구나. 일단은 저희 유교스타 X이기 때문에 민혁이가 일단 나와주고, 이제 셔누 형 렌스큘러랑 메시지 카드를 넣어줄게요. 예, 그리고 민혁이 포토카드를 넣어주고요. 이제 형원이 포토카드. 네, 이게 제가 갖고 싶었는데 없었거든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똥이도 이렇게 넣어줄게요. 이 바인더도 이제 벌써 꽉 찼네요. 저 새로운 바인더에다가 이제 어떻게 꾸밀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이게 꽉 차가지고. 네. 정리가 됐습니다. 아, 맞다. 이거 엽서. 엽서도 공식이기 때문에 이 바인더로 들어가죠. 네, 이렇게 여기다가 모으고 있었거든요. 여기 자리에 넣어주면 될 것 같아요. 딱 맞네요. 뒤에도 보이고. 네, 달구의 소소한 브이로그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주헌아 잘 봤지? <laughs> 감사합니다. 안녕. 봐주셔서 감사합니다.